알쏭달쏭 궁금한 남자친구의 속마음, 알다가도 모를 직장 동료의 마음 궁금하시다고요. 그렇다면 여기 오늘의 심리에서 다 들어드립니다. 여기는 여러분들의 대나무 숲 오늘의 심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양재진입니다.
네, 명희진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도 장소가 바뀌었어요.
그러게요.
네, 새로운 분위기에서 만나니까 뭔가 색다른데
녹음실에 좀 나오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어디든 상관없어요.
<laughs>
예, 스튜디오 밖으로 나오면 다 좋아요. <laughs>
다음엔 좀 야외에서 한번 해볼까요?
야외 좋아요.
그러니까 야외.
날씨도 좋고.
야외에서 하고 그 다음에는 해외로 한번.
아, 너무 좋죠.
힐레.
네. 항상 새로운 마음가짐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가고 싶다.
항상 새롭게.
<laughs> 자, 그럼 오늘도 좀 공간이 바뀐 만큼 좀 새로운 마음으로 우리 고민 시작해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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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근데 우리가 사건 사고 굉장히 많잖아요. 한 사건 사고가 지나가면 또 새로운 게 생기고 계속 빵빵 터지는 느낌?
이게 뭐 정치계뿐만 아니라 특히 연예계 쪽에 사건 사고가 굉장히 많았어서 아마 명 기자님이 하실 말씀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느 사건부터 좀 골라와야 할지 조금 고민이 됐었는데요.
네.
우리 연예인들 단톡방에서 몰카가 나왔던 사건 <laughs> 기억들 하시죠? 네, 이 몰카 문제 사실 어제 오늘 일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이 단톡방에서 불법 촬영된 영상이 올라왔고 그 단톡방 안에 있던 남자들이 다 돌려봤고 이 돌려보면서 차마 입에 담지 못할 단어들이 등장을 했잖아요. 저는 여기서 조금 더 화가 났던 거는 이게 사건이 일어나고 나서 이 사건의 당사자의 이름이나 가해자의 이름이나 몰카 범죄의 본질이 이야기되는 게 아니라 땡땡땡 동영상.
그렇죠.
그 영상에 누가 나왔고 그 영상을 보고 어디서 볼 수 있는지 사람들이 검색해 봤다는 데서 참 충격적이다 이런 생각을 좀 했거든요. 근데 이게 엄연한 범죄임에도 사실 불구하고 연예인뿐만 아니라 많은 곳에서 이 몰카 범죄가 일어나고 있거든요. 요거 한번 오늘 같이 이야기를 해보죠.
네, 근데 먼저 좀 짚어보고 싶은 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사실은 이제 가해자의 실명 혹은 가해자의 범죄 행위에 초점이 맞춰진 게 아니라 초기에는 이제 피해자가 누구냐, 어떤 피해자가 어떤 피해자의 어떤 동영상이 있느냐, 뭐 이런 얘기들이 한동안 이슈가 됐었는데 사실 거기에는 역시 또 언론인들의 책임이 굉장히 크다, 역시 또 언론인들의 책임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맞아요.
누구누구 동영상 뭐 이렇게 있어서요.
그것도 있어요, 진짜.
네, 사실 소위 말하는 찌라시라는 걸로 돌기도 했지만 그 찌라시가 마치 사실인 양 기사화시킨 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아니, 근데 그쵸. <laughs>
아니 근데 요즘에 정말 성범죄도 많이 일어나고 있고 몰카 범죄라는 게 그 안에서 되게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실제로 증가를 하고 있나요?
네, 맞습니다. 경찰청 통계에 따르면요, 이 스마트폰, 요새 스마트폰 많이 쓰니까요.
그쵸.
이 스마트폰 기기에 따른 몰카 범죄가 2007년에는 564건에서 2014년에는 무려
음. 와.
6,735건.
갑자기?
네, 그리고 2015년에는 7,730건, 그리고 2017년에는 6,470건이 발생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범죄율이 늘어났으니까 당연히 처벌받는 사람들도 늘어나야 되고 형량도 좀 높았으면 하는데 어떤 정도예요, 지금?
실제로 제가 좀 확인을 해봤는데요.
네.
인천의 한 30대 남성이 여자 다리를 19번 찍고 20번째 찍다 걸렸습니다. 자, 벌을 받았을까요? 받지 않았을까요?
아, 처음 걸렸으니까 벌 안 받았다.
아, 네. 조건부 기소유예.
진짜?
조건이라고요?
초범이라서. 이런 케이스도 있습니다. 남성이 여자 다리를, 이제 20대 남성이 여자 다리를 2번 찍었는데 요분도 처벌을 받지 않았어요.
네.
왜 그랬을까요?
성적 수치심을 유발하지 않았다.
아, 네.
네.
그 종아리가 성적 수치심을
공고원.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곳인가 아닌가를 입증할 수 없어서 벌을 받지 않았어요.
그 기준을 누가 정하나요? 판사님이 정하시나요?
네, 판사님이 <laughs> 그렇게 판결을 내렸네요. 근데 사실 이게 찍는 사람은 왜 찍었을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잖아요.
그렇죠.
찍는 사람은 자신의 성적 만족을 위해서 남에게 수치심을 주면서까지 이런 행위를 한 건데.
그럼요.
맞아, 맞아.
아니 뭐 다른 여성의 종아리를 뭐 심적 안정을 위해서 찍었겠어요. 성적 욕구 때문에 찍었겠죠.
그런데 이렇게 남의 신체나 혹은 성행위 장면을 촬영하는 게 어떤 심리에 있어서 그런 거예요?
기본적으로 몰카라는 거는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제 몰래 쳐다보는 거에서 시작이 됐겠죠.
네.
네, 다른 사람의 신체, 나체나 혹은 다른 사람의 어떤 성행위 장면을 몰래 훔쳐보면서 성적 쾌감을 느끼는 게 이제 성도착증 중에서 관음증이라는 거거든요.
관음.
근데 요즘에 나오는 몰카 범죄는 그거하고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그래요?
예, 왜냐하면 이제 그 관음증 같은 경우에는 누군가의 나체 혹은 성행위 장면을 몰래 쳐다보면서 자위행위를 통해서 성적 욕구를 만족시키는 게 일반적인 관음증 환자분들인데 요즘에는 그게 아니라 본인이 직접 성행위를 하는 과정을 몰래 찍거나 혹은 찍어놓고 그것을 어딘가에 유포하거나 간직하고 있다는 게 문제가 되거든요.
네.
사실 그런 면에서 봤을 때 관음증보다는 일종의 하나의 전리품 과시욕으로 이해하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트로피처럼 전리품이다라고 누군가에게 과시하기 위해서 간직하거나 혹은 유포를 하는 그런 것들이 목적이 더 큰 것 같아요.
예전에 사냥하면은 사냥 가죽 같은 거 이렇게 막 걸어놓고 막 그랬잖아요.
그렇죠.
막 그런 느낌인 거군요.
네.
그러니까 왜 사냥을 하냐고. 난 사냥감이 아닌데.
뭐 사냥도 아니었는데 알고 보니까 사냥 당해 있어. 막.
이게 이제 왜곡되고 잘못된 성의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어떤 성적 행위 자체가 상대방과 나와의 교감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는 행위라고 인식을 하지 못하고 혹은 그렇게 배우지를 못하고 이게 내가 누군가를 획득했다, 내가 누군가를 소유했다라는 식으로 왜곡되고 잘못된 성의식을 가지고 있는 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정말 싫어요.
그래서 저는 잠깐 드는 생각인데 이렇게 찍는 놈도 문제지만 보여달라고 하는 놈도 문제고 보는 놈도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일단 우리 성적 평등을 위해서 놈놈놈 하지 마시고요.
아니, 놈 자자예요, 자.
네.
저는 그 찍는 사람도 문제지만 보여달라고 하는 사람도 문제고 보는 사람도 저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사람. 네. 그럼요. 네. 근데 이게 이제 문제는 단톡방이라는 거의 특성 중에 하나가 올리는 순간 나는 보기 싫어도 볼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은 사실은 뭐 아닐 수도 있지만 그 개중 단톡방에 속해 있는 멤버 중에서는 피치 못할, 예기치 못한 피해, 또 다른 피해자가 생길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조심스럽긴 한데요. <laughs> 그런 카톡방이나 아니면 어떤 플랫폼에서는 좀 그런 몰카 관련된 키워드를 좀 금지를 하거나 좀 제재를 할 수 있는 방안도 우리가 같이 그냥 얘기는 해볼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차원에서 같이 좀 대책의 하나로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터넷 온라인상이거나 아니면 SNS상이건 간에 어떤 표현의 자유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저번에도 우리 얘기한 것 같은데 이런 표현의 자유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다는 대전제가 깔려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거에 대한 최소한의 어떤 그 안전장치 자체가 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명 기자님 말씀하신 대로 뭐 몰카라든지 혹은 리벤지 포르노라든지 이런 것들의 몇 가지 단어에 대해서는 좀 사전에 이렇게 필터링 할 수 있는 것은 필요하지 않을까 저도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의 즐거움을 위해서 남의 존엄성을 뺏는다는 거는 그거는 그 즐거움은 추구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요.
정말로 이런 몰카 범죄에 희생을 당한 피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사회적으로 거의 사형 선고를 받는 거하고 비슷하거든요. 뭐 이게 어느 누가 나의 그런 모습을 봤을지도 모른다 라는 그런 불안과 공포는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걸 훨씬 뛰어넘습니다.
그럼요. 정말 몰카 범죄라는 것 자체가 죄질이 굉장히 나쁜 만큼 관련 법안이 제대로 나와서 좀 처벌을 확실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성적 범죄, 성범죄에 대한 처벌 수위가 그 사회의 어떤 성적 성숙도를 말해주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성범죄 지금까지 계속 솜방망이 처벌이다 이런 얘기들이 많았는데 조금 더 처벌을 강화하는 그런 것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명 기자님이 아주 꼭 필요한 이야기거리를 가지고 오셨어요.
근데 살짝 조금 어려웠어요. 우리가 앞으로도 이런 얘기들을 많이 좀 해서 어디까지가 공동의 선이라고 할 수 있는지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합의를 해나가는 거, 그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에도 또 한번 가져와 볼게요.
네. 네. 어렵고 힘들지만 꼭 해야 되는 얘기인 것
네. 오늘도 요즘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는 문제 한 가지 키워드 제가 들고 왔습니다.
아하. 사회적으로 이슈되는 거에 대해서 얘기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생각도 깊어지고, 예, 그냥 기사로 볼 때는 아, 이런 일들이 있었구나, 아유, 무슨 웬일이야 이러고 지나갈 수 있는 건데 다시 한 번 더 생각해보게 돼서 좋은 것 같아요.
같아요. 그렇죠? 오늘 한 번씩은 이런 계기를 통해서 생각을 해보고 얘기를 해보는 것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도 같이 좀 고민을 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네.
바로 조현병입니다. 최근 부산에서 이 조현병을 앓고 있던 이 50대 남성이 자신을 돌보려고 내려온 친누나를 살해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아, 맞아요.
요것뿐만 아니라 얼마 전에는 이 진주 아파트에서 한 남성이 이제 방화를 저지르고 5명을 살해한 사건이 있었는데 이분도 조현병을 앓고 있다는 것이 알려지면서 사회적으로 이 조현병이 문제가 됐는데요. 사실 병력이 있는 경우에는 좀 형이 감형되잖아요. 좀 심신미약 상태 요렇게 얘기를 해서 음주나 요런 조현병들이 항상 나올 때마다 이슈가 되곤 했던 것 같아요.
네.
심신미약자에 대한 처벌을 강화해야 된다. 그리고 이 조현병 환자를 사회로부터 격리시켜야 된다. 이런 좀 극단적인 주장까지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요.
네.
좀 요거 오늘 우리 오늘의 심리에서 함께 이야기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게 어떤 병인지 사실 좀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맞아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조현병 이거 어떤 병인가요?
조현병이 사실 과거에는 정신분열병으로 불리던 병이죠. 이게 이제 영어 이름이 그러니까 정확하게 하면 라틴어에서 나온 schizophrenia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정신과 분열이라는 거를 이제 갖다 붙인 일본어 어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신분열병이라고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무슨 정신이 분열되거나 자아가 분열되는 것처럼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 또 정신분열병에 대한 어떤 사회적 편견, 좋지 않은 선입관 때문에 요것을 2011년 3월부터 조현병이라는 걸로 이름을 바꾸게 됐고요. 그래서 이런 조현병이 어떤 병인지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뇌의 어떤 문제로 인해서 크게 증상이 두 가지로 나타나게 됩니다.
네.
하나는 양성 증상이라고 해서 없던 증상이 생기는 거예요.
뭐 환청 이런 건가요?
네, 대표적인 게 환각이죠.
아.
네, 외부 자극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뇌의 그 감각을 인지하는 부위가 혼자 흥분하면서 마치 외부 자극이 있는 것처럼 느끼는 것들이에요. 가장 대표적인 게 환각 중에 환청이죠. 실제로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데 환자분들이 느낄 때는 청각을 담당하는 측두엽 부위가 흥분이 되면서 마치 외부에서 소리가 들리건 혹은 본인의 머릿속에서 목소리가 들리는 것처럼 느끼시는 것들이거든요. 환청 같은 경우에 처음 시작에는 대부분 이명과 비슷하게 물 흐르는 소리라든지 뭐 삐라는 전기음 같은 소리가 들리다가 제일 먼저 증상이 딱 발현할 때 보통 야, 뭐 나래야 이런 식으로 누가 자기를 부르는 목소리로 시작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라고 하고요.
어? 음.
그 후에는 이제 본인한테 말을 걸거나 혹은 명령을 하거나 자기들끼리 떠들거나, 환청의 대상이 한 명일 수도 있고 여러 명일 수도 있고요. 근데 이제 요것이 문제가 되는 게 특히 명령에 의해서 자해나 타해 위험성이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음.
뭐 예를 들면은 환자분들 중에서 뭐 환청에 의해서 죽어라, 나가 죽어라 이런 얘기를 계속 듣다가 보면은 못 견디고 자해나 자살을 시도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음.
혹은 누군가에게 뭘 해라라고 자꾸 명령하는 목소리가 계속 들리다 보면은 실제로 타해 위험성도 올라갈 수 있고요.
음.
환자분들이 흔히 호소하시는 건 환후, 예, 냄새.
환후? 오.
그러니까 주로 이제 시체 썩는 냄새라든지 좋지 않은 냄새들을 많이들 얘기를 하세요. 실제 아무 냄새가 나지 않는데 뭐 굉장히 기분 나쁜 불쾌한 냄새가 난다라고 표현 많이 하시고요.
음. 아니, 근데 증상들을 들어보니까 이 병을 앓고 있는 분들 너무나 괴로우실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런 것 같아요.
제일 문제가 이제 현실 검증력이 깨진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게 현실인지 증상인지 내 안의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인지 실제 현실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인지에 대한 구분이 없어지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치료를 받지 않은 상태에서는 여러 가지 본인을 혹은 상대방을 위험하게 만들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증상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되게 무서운 병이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게, 근데 왜 환청도 좋은 쪽으로 들릴 순 없어요?
네.
그러니까 죽어라 이게 아니라 사랑이 뭐 예를 들면 좀 아름답게 이게 환후도 막 갑자기 꽃향기가 난다든지 뭐 시체 썩은 냄새가 아니라.
음.
뭐 좋은 내용의 환청도 있죠. 근데 중요한 거는 그래봤자 환상이잖아요.
음.
환각이잖아요. 이 환청을 오랫동안 앓은 만성 조현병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환청과 거의 친구처럼 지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그게 대표적으로 영화 같은 데서나 드라마 같은 데서 나오게 되죠. 대표적인 게 이제 그 존 내쉬라는 천재 수학자의 영화를 만든 그 뷰티풀 마인드라는 영화에 보면은 영상 매체인 영화다 보니까 환청을 영상으로 표현을 하거든요. 거기서는.
어.
즉 존 내쉬가 대학원에 입학한 날 처음 만난 룸메이트, 친구로 계속 존재하는 그 친구가 사실은 환청이거든요. 그래서 오랫동안 환청을 앓다 보면, 조현병을 앓다 보면은 환자분들은 이게 현실인지 혹은 내 안의 세계에 존재하는 건, 그 내 안의 세계에서만 존재하는 건지를 헷갈리게 되고요.
음.
그러니까 전혀 그런 현실 검증력이 깨져 있다 보니까 그 환청과 친구처럼 지내요. 그러다가 이분들이 치료를 받고 좋아지게 될 때, 아, 약을 먹었더니 환청이 좋아졌습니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경우보다는 친구가 떠났다라든지 그 장면이 뷰티풀 마인드에 나오거든요.
음.
치료를 받고 그 친구 그리고 그 조카가 환청인 거를 증상인 걸 깨달은 존 내시가 이제 거기서 그들과 이별하는 장면이 나와요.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좋은 내용이 들려요. 들리는 경우도 있고 친구로 지내는 경우도 있는데 중요한 건 그래봤자 증상이라는 거고 좋은 내용으로 들려봤자 결국 환자가 거기에 머물다 보면은 현실 세계로 나오는 게 오히려 더 어려울 수도 있게 됩니다.
그럼 뭐 좀 좋은 쪽으로는 그런 식으로 뭐 영화나 드라마 소재로 된 것들도 있지만 이제 안 좋은 쪽으로 해서 실제 사례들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되면 그게 이제 저는 사회적으로도 큰 문제가 된다고 생각을 해서.
사실 이제 요 근래 들어서 특히 그 진주 방화범 그 사건 이후로 조현병 환자분들에 의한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이 계속 뉴스화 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불안해하시고 특히 조현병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시는 게 사실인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다 보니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사실 그 작년, 재작년이었죠. 2년 전 5월 30일부로 정신건강증진법이 개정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쉽게 말하면 환자분의 의사와 반하여 입원 치료를 하는 것이 굉장히 힘들어졌거든요.
맞아요.
네.
가족 2명의 친족인가요?
직계가족이죠.
직계 가족 2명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되죠.
네. 부모, 그다음에 배우자, 그다음에 성인이 된 자식, 자녀, 요 직계가족 중에 2명 이상의 동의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2명 이상의 또 그 진단이 필요하고요. 문제는 탈원화 이후에 많은 분들이 퇴원하고 그분들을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이나 인프라가 전혀 갖춰지지 않은 채로, 준비가 안 된 채로 법적 개정이 먼저 돼버렸다는 거거든요. 그 당시에 분명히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들은 경고를 했었거든요. 왜냐하면 조현병을 앓고 있는 환자분들의 범죄율은 일반인들에 비해서 낮아요. 다만 그게 치료 및 관리가 되고 있는 환자분들이에요. 약을 먹고 있고 치료를 꾸준히 받는 분들에 있어서는 일반인들보다 훨씬 범죄 발생률이 낮습니다. 근데 문제는 치료나 관리를 받지 않는 조현병 환자에 있어서는 일반인보다 범죄율이 높아요.
사실 이 진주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그 전조 증상이 있었다고 해요.
네. 아, 그럼요.
7번에서 8차례 경찰에 신고가 됐을 정도로 주변에 오물을 뿌린다던가 이웃에게 협박을 한다던가 했는데 결국은 치료를 받지 못한 케이스인 거죠.
그렇죠.
어떻게 보면 시스템 부재로 이분들은 보호를 받지 못하는 사회적 약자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아니, 그럼요. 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조현병에 의해서 범죄가 발생을 했을 때 가해자라 지칭하는 분들 또한 사실은 피해자라는 거죠.
이 조현병이 범죄랑 뭔가 직결되다 보면 아무래도 앞으로 조현병에 대한 치료를 받아야 될 사람들도 굉장히 위축될 것 같아요.
그럼요.
나는 범죄자는 아닌데 그쵸.
그러니까 잠재적 범죄자 취급을 하는 거니까.
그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
사실은 심신미약의 그 처벌을 강화해라 혹은 심신미약의 기준을 올려라 뭐 변경해라라고 얘기 처음 나온 게 옛날에 조두순 사건이었는데 알코올을 마신 알코올에 의한 주취 상태에서의 그 심신미약을 주장하는 것과 조현병은 굉장히 다릅니다.
네.
쉽게 말하면 본인이 술을 본인의 의도에 의해서 마시고 조절을 못한 상태에서 범죄를 저지르는 건 오히려 그거는 가중처벌해야 되는 게 맞다고 보는데 조현병 환자분들에 있어서는 심신미약이 인정이 돼야 되는 상황이고요. 치료 명령, 치료 감호가 어떻게 보면 징역형보다는 훨씬 더 필요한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조현병에 대해서 아마 최근 한두 달 사이에 조현병에 의한 여러 가지 강력 범죄들 때문에 많은 분들이 조현병에 대해서 더 색안경을 끼고 더 편견을 가지고 바라볼 가능성이 커졌는데 이분들을 무조건 격리 치료하는 것만이 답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급성 정신병이 있을 때는 자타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하고 그 후에는 지역사회에서 그 관리 및 치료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고 이분들의 치료에 있어서 국가나 지자체가 책임을 질 수 있는 그런 사회적 시스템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걸 좀 생각을 해보시고.
그리고 또 확실히 조현병에 대한 인식 개선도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럼요. 네.
그쵸?
치료만 잘 받고 관리만 잘 받으면은 우리보다 훨씬 범죄 발생률이 낮은 분들이세요.
거의 일반인의 절반이더라고요, 찾아보니까.
그래서 참 안타까워요. 네.
자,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조현병에 대한 키워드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고민으로 좀 넘어가 볼게요.
오늘 사연은 바로 이런 소비 심리와 관련이 있는 사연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명한 소비 생활을 하고 싶은 30대 직장인입니다. 독립한 지 벌써 5년. 월세니 생활비니 하다 보면 월급을 쪼개고 쪼개 주택 청약 하나 겨우 넣고 있습니다. 나름 알뜰하게 산다고 생각하는데도 적금 하나 제대로 들지 못하니 제가 한심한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여자친구와 대화를 하다가 또 제가 잘못하고 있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집 바로 앞에 헬스장이 생겼는데 오픈 특가 할인 플랜카드가 붙어 있었습니다. 아, 자기야 저거 봐봐. 오픈 특가 할인한대. 저거 등록해야 되겠다.
오빠, <laughs> 작년 말에 회사 옆에 헬스장 1년 등록해놓고 요새 안 가잖아.
아니, 그게 회사 근처에 있다 보니까 퇴근하고 나면 그 동네 빨리 벗어나고 싶단 말이야. 야, 그래도 그때 완전 싸게 등록해가지고 뽕은 다 뽑았지. 이뿐만이 아닙니다. 여자친구와 같이 TV를 보고 있는데 여친이 쓰는 화장품 팩트가 7개 세트로 엄청 싸게 팔고 있는 겁니다.
자기야, 저거 되게 싼 거 아니야? 3개 값으로 7개 준대. 사줄까?
오빠, 화장품도 유통기한이 있어. 그거 막 쟁여놓고 써도 안 좋아, 별로.
선물하려다가 괜히 혼나기만 했습니다. 저는 나름 알뜰하게 저렴한 걸 구입하고 합리적인 소비 생활을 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무래도 장사하는 사람들의 심리에 놀아나는 것 같아요. 물건 파는 사람들의 심리를 알면 당하지 않을 것 같은데 제가 현명한 소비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알려주세요. 아무리 봐도 뭐 그렇게 현명하게 소비 생활을 하시는 것 같진 않아 보이는데.
아니, 그리고 굳이 뭐 물건 파는 사람들의 심리까지 안 가더라도, 아니, 싸다고 집에서 먼 헬스장 그 싼 게 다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아니, 그래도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 정말 많을 것 같지 않아요?
네, 많이 하시죠. 근데 이게 사실은 두 분은 합리적으로 소비하세요. 근데 아까 제가 처음에 말하는 것 같은 소비 패턴을 보일 것 같아서.
전 좀 하는 것 같은데.
뭐라고요? 돈 생길 때마다 지르시고 할부로 계속 지르시고.
항상. 아니, 언제 생길 때마다 그러는 거예요.
<laughs>
계속 지른다고 안 했잖아요.
그럼 저는 현금 박치기 좋아합니다.
아,
저는 제 차가 비싼 차는 아니지만 차도 현금 박치기.
할부 좋아하실 것 같았는데.
그러니까 요거는 기부잖아요. 이자가 따로 안 붙는 거 아니에요?
아, 무이자.
그쵸? 할부 심리이긴 하지만 무이자면 좀 고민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이자면.
<laughs> 이자가 안 붙으면 내일의 나를 믿는 거지. 내일에 난 열심히 일할 거니까.
은나래 씨는.
저 뭐요? 저는 일단 잘 안 사요.
아, 진짜요?
네. 저 되게.
오.
아, 근데 왜 이렇게 잔고가 없지, 통장? <laughs> 근데 왜 이렇게 잔고가 없지, 통장? <laughs> 나 진짜 나 궁금해.
쇼핑이야말로 이 사는 사람의 심리를 자극하는 어떤 요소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다는 기분 들거든요.
그렇죠. 근데 사실은 이제 뭐 홈쇼핑에 대한 그런 소비 심리를 부추기는 홈쇼핑의 세팅 이런 것도 얘기 많이 나왔었고 백화점도 많이 나왔었고요.
대박이야. 맞아.
홈쇼핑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마감 임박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맞아요.
시계 보여주고 째깍째깍 하면서 쇼호스트 분들이 말을 계속 빨리 합니다.
맞아, 맞아.
아유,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맞아, 맞아.
마감 임박입니다.
맞아, 맞아.
계속 그러면은 보고 있는데 내가 저걸 안 사면 손해볼 것 같다든지 내가 지금 전화를 안 걸면 저걸 놓칠 것 같다는 사람의 쓸데없는 불안감을 자극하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요.
네, 아, 이거 재밌는 거 홈쇼핑 하시는 분들한테 들었던 건데 일단 쇼호스트 분들이 막 얘기를 한 다음에 제품에 대한 영상이나 설명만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건 이게 잘 되는 거래. 지금 잘 팔리는 중이래요.
어.
근데 자꾸 쇼호스트 분들이 중간에 자꾸 나온다는 얘기는 이게 안 팔리고 있다는 거래요.
아, 대박.
그래서 함께 하시는 분들이 알려주셨던 거 팁.
몰랐어. 꿀팁이네요. 이제 영상 나오거나 이럴 때 그런 걸 더 사면 되겠다. 이게 지금 인기 있는 상품이니까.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백화점에 대한 얘기가 예를 들면은 에스컬레이터는 한 가운데, 엘리베이터는 저 구석에.
그래서 엘리베이터 이용이 불편해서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게 만들고요. 에스컬레이터 타면서 각 층에 상품이 다 보이게 만들고 에스컬레이터 양옆에 뭐가 있냐?
네.
할인 코너가 있잖아요, 보통.
그쵸.
네. 그래서 한 층 올라가다 멈춰서 아유 싸다 생각하고 또 이렇게 은나래 씨 같은 분이 이렇게 사게 만드는, 네, 그런 세팅으로.
아유. 전 되게 편리하고 좋던데.
그렇죠. 잘 이용당하고 계세요.
제가 이용하는 거라니까요. <laughs> 되게 막, 저런 것도 있고, 저 브랜드가 여기 입점했네? 막 이러면서 에스컬레이터 사랑합니다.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아까 처음에 얘기했다시피 사연 보내신 분이 우리 좋은 나래 씨하고 소비 패턴이 거의 비슷하신 것 같아서 나는 쓴 건 없는데 잔고는 없다. 근데 듣다 보니 많이 쓰셨어요.
그쵸.
그래서 본인의 소비 패턴에 대해서 본인이 좀 객관적으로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아, 쓰긴 썼는데 어디에다 쓴지를 모르지만 근데 그래서 이분은 내가 어디에 쓴 줄 알잖아.
그렇죠. 잔잔바리라고 아까 <laughs> 얘기하셨는데. 아니, 그래서 사실 좀 본인의 소비 패턴을 객관적으로 조금 냉정하게 봐야 될 필요가 있고 절대로 본인의 소비 패턴을 평가하실 때 자기 합리화하지 마세요. 돈이 안 쌓인다는 건 분명히 내가 어딘가 쓰고 있고 새는 돈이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그런 소비 패턴을 좀 객관적으로 잘 평가를 해보시고 제가 볼 때는 그 여자친구의 조언을 좀 더 많이 들으시면, <laughs> 예, 잔소리를 좀 들으시면 소비 패턴이 좀 더 합리적으로 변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진짜 우리 통장 잔고와 지갑을 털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소비의 심리에 대해 연구를 했겠어요, 정말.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넘어가지 맙시다.
아니, 지금 자기 자신한테 다짐을 하더라고요. 카메라를 보고. 쉽게 당하지 않겠다고.
아, 나는 이용하는 것 같은데, 진짜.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의 고민 사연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